안녕하세요. 유튜버 신유섭입니다. 여기는 이제 막 중국에서 지금 인천으로 도착했고요. 그 전주로 가는 버스 시간이 조금 남아서 이렇게 라이브를 하게 됐습니다. 사실 제가 이제 처음으로 중국인 학생을 3년간 케어를 했었고, 그 학생이 비뇨학과에서 이미 교수였어요. 그래가지고 교수인 상태인데 박사학위를 받기 위해서 저한테 찾아왔고, 그래서 3년간 이제 지도 끝에 결국 박사학위를 받고 지금 중국 선전시에 있는 대학병원에서 부교수로 이제 재직하고 있는데요. 사실 이 친구가 그 여러분들 그 마라의 고장 사천성 아시죠? 그 마라의 고장인 사천성 출신으로 원래 그 사천성에 있는 난총이라는 대학 병원에 근무하고 있었던 친구였는데, 그 학교랑 저희 학교랑 자매결연을 좀 맺은 관계가 있어서 이제 저에게 학위를 받으러 왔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난총이라는 시는 여러분들 뭐 충칭이나 청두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사천성의 가장 큰 도시가 충칭이고 그 다음 큰 도시가 청두인데, 뭐 그보다는 좀 작은데 우리나라로 따지면 또 뭐 인구가 1,000만 정도 되니까 또 작은 도시는 아니더라고요. 워낙 중국에 사람들이 많이 사니까. 그래서 그 친구가 한 달에 수술 몇 케이스 했냐 물어보니까 한 달에 100개를 한대요. 거기 있을 때. 근데 월급이 한국 돈으로 한 200만 원 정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박사학위를 받고 이분이 그 제 제자가 이제 난총에서 퇴직을 그냥 하고 선전으로 이동한 이유가 그 월급을 3배를 올려준다고 해서 이렇게 옮겼고, 또 제 또 아는 학생이 한 명 또 난충에 있었는데 그 학생은 이번에 또 충칭으로 옮기더라고요. 그리고 어제 이제 그 다른 대학 병원 거의 그 과장급 그 교수들도 많이 중국인들 만나서 얘기도 해봤는데, 요즘에 이제 중국도 의사들이 어떻게 보면 더 페이가 센 데로 옮기는 분위기고, 그지만 이제 중국 같은 경우에는 국가가 운영하는 병원에서는 그렇게 페이를 많이 줄 수가 없대요. 그래서 제 제자 같은 경우도 원래 국립대학교였는데 이번에 사립학교로 옮긴 거예요. 그래서 중국도 우리나라랑 비슷하게 이제 의사들이 조금 일하고 월급을 많이 받는 이런 병원으로 자꾸 옮기는 추세라고 해요.
그래서 제 제자 같은 경우는 일하는 양은 3분의 1로 줄었는데 월급이 오히려 3배가 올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세계적인 현상이구나. 요즘 젊은 사람들은 본인이 일하는 거에 대해서 합당한 좀 대우를 받고 싶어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이런 것은 그러니까 사회주의 사회에서도 마찬가지구나 라는 걸 이번에 느꼈고, 또 제가 만났던 교수님 한 분은 마카오 위에 있는 주하이시에 있는 대학병원 과장인데 월급을 물어보니까 한 12만 불 정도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중국에서 그 정도 받으면 엄청 부자시겠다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본인이 하는 거에 비해서는 조금 받고 있다고 생각하고 그걸 불만을 표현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런 사회주의 사회에서도 이런 의료의 그런 현상이, 아, 요즘 사람들은 이제 영리와 본인의 약간 복지를 좀 많이 생각하는 추세로 바뀌었구나. 그러니까 제 제자 같은 경우도 당연히 한 달에 100명 수술하고 이런 것을 사실은 당연하게 생각을 했었는데 한국에서 이제 공부하고 주변 사람들 만나고 이제 생각이 좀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중국도 지금까지 사회주의지만 의료가 자꾸 이제 자본주의 시장처럼 의료도 변하고 있다라고 좀 생각이 들어서 제가 느낀 바를 좀 말씀드렸습니다. 또 다음에 또 재밌는 얘기 있으면 또 할게요. 안녕. 예, 송화정님 안녕하세요.